안녕하세요.
하이염. 챔스인데 비가 와?
음, 십, 십이월인데 비가 오네.
그럼 안 되지. 영국은 그러잖아.
음, 참 살기 좋은 곳이야.
음.
음.
진짜 나쁜 건 아니냐?
<laughs> 맞아.
<laughs> 런던은 뭐 맨날 비 온다던데.
그러니까.
어휴, 어떻게 삽니까, 그거.
그렇지. 잘 봐라. 이번엔 개인기로 다 지킨다. 반칙, 반칙. <clears throat>
그럴 수 있지.
들어갔다. 에이.
<laughs> 뭘, 뭘, 제발, 도대체 무슨, 무슨 근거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laughs> 아니, 감이 딱 오잖아.
어? 오, 탈압박, 탈압박.
인정, 인정.
오, 오, 멋있어, 멋있어.
하, 뭔 패스야.
오, 본인이 받은 건 생각 못하죠.
<laughs> 태클, 태클. 나, 어, 태클, 그렇지. 아, 나이스. 이, 이 정도 역습이면 골, 아니, 뭐지?
부상, 부상, 부상.
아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지, 지 때문이구만. 저, 와, 자기, 와, 자기가 저런 사람을 저렇게 해놓고 지금 저런 말을 하네.
내가 뭘 했는데, 여기서. 어이구, 어이구.
사람입니까, 저게?
<laughs> 아니, 내가 뭘 했지, 근데? 오스카, 오스카 부상이네.
너무한다, 진짜. 나 진짜 딱, 오, 야, 저런 식으로 날려먹을 수도 있구나.
봐봐. 우. 그러, 그러게.
<laughs> 구, 굳이 저기서 저걸 발리로 때렸어야 했나?
그러게.
<laughs> 살짝 이해가 안 되네요. 들어갔으면 멋있긴 했겠다.
하. 이제 탈압, 탈압박은 그 누구보다 자신 있다.
세 명 제끼면 인정한다. 진짜 딱, 딱 세 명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그런 거 필요 없어.
아, 그렇지. 골만 잘 넣으면 되지.
이번엔 어디로 갈까? 우리 벤치 선수들이랑 놀까?
그래, 그래.
아하.
어, 보기 좋아.
챔스만 오면 잘한단 말이야. 인, 인정 안 합니까?
잘해. 원래 잘해. 리그에서도 잘하고, 국대에서도 잘하고, 우리 축지는 못하는 게 없어요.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잘해, 챔스에서는.
이렇게 한번 탁, 샷도. 죄송합니다.
어, 좀, 조금 무리했죠?
<laughs>
진짜 딱 중원에서부터 막 네이마르처럼, 어?
보여줘?
어, 제발.
내가 좀 연습을 했단 말이요.
근데 한 번만 보여주면 내가 진짜 소원이 없겠어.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어, 한 명, 두, 아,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뭐야?
오, 완벽한 달리기.
애들이 안 붙어.
난이도 낮췄지?
안 낮췄어.
아니야?
쓸데없는 의심하고 그래. 어우, 살렸다. 아이. 띠용. 아, 전반전 벌써 끝났냐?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냐? 보, 보세요.
어, 야, 별이 두 개네?
이성.
이성. 사성 언제 해보냐?
<laughs> 자, 다시, 다시 네이마르 보여줘.
어, 제발.
잘 봐. 시작이다.
네이, 네이마르 무슨.
네이마르도 실수는 하잖아.
네이놈?
네이마르도 실수는 한다고.
그렇긴 하지.
간다.
한 명, 두, 두,
애매, 애매, 애매. 아이, 아이, 이건 실수.
아이, 아, 항상 두 명을 못 넘기네.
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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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 다시, 다시.
하나, 아, 나.
<laughs> 그럼 세지 마, 세지 마. 부담돼, 부담돼.
<laughs> 아, 되지 마.
봐봐, 안쌤 이렇게 잘하잖아. 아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요.
<laughs> 와, 너무 잘한다.
안 해요. 안 해요?
어, 왜 너는 나를 만나서.
야, 그래도 내가 제주, 제주스보다는 낫지 않냐?
그렇기는 합니다만.
봐봐, 봐봐, 봤지?
까비. 네이마르 좀 그렇고 메시 가보겠습니다. 메시. 봤지? 하.
<laughs> 뭐 네이마르는 좀 그렇고 메시를 가보겠다고?
<laughs>
<laughs> 와, 대반데.
아니, 아까 잘했는데. <clears throat> 어이, 뭐야, 슛 아닌데 이거?
와, 와, 환상, 환상적인 슛.
<laughs> 아니, 슛 아닌데. <laughs> 슛, 슛 아니었는데.
환상적인 슛. 빨리 뭐해? 평점 올려드려. 빨리 저 뭐 하는 거야?
<laughs> 아, 왜, 왜 슛이 나가 자꾸? 뭐지? 나이스. 왜, 왜 슛이 나가지 자꾸? <laughs> 이상, 희한하네. 어떻게 줄까 말까 때릴까?
때려, 때려.
개인기로 제치고 딱. 나이스.
오, 야, 이건 좀 멋있는데? 저 각도에서
부심 부심. 아하. 이건 좀 네이마르 인정? 어, 인정.
애매해.
야, 봐라. 여기서 개인기로 봐봐.
어, 진짜 잘하긴 했어. 여기서 딱 해서 딱 제치고 왼발로.
착 탕.
와, 저 왼발은 손흥민의 왼발이다.
<laughs> 네이마, 아니, 노이어도 못 막는.
그렇긴 하네. 잘했다, 인정.
십육 강 진출이다. 이게 또 안 나오나요? 요즘 리그로 안 써주네.
그, 그러게. 되게 이상하다. <laughs> 챔스용이야, 진짜?
그러게.
<laughs> 야, 챔스용이 어딨어. 뭐 리그컵용은 몰라도. <laughs>
봐봐, 아스날전 딱 나올 거란 말이지. 거봐, 거봐.
그러네. 야, 근데 보통 잘하는 선수들 이렇게 막 골 많이 넣으라고 약한 팀이랑 할 때도 막 내보내고 그러지 않냐?
아이, 쉬어줘야지 좀.
아닌가? 아니, 그래. 너무 많이 쉬는 것 같은데.
좀 쉬어줘야 돼.
야, 이거 태업해야 되는 거 아니냐?
아, 왜? <laughs> 왜?
<laughs>
아, 그런 거야? 오.
너의, 너의 근본을 잊지 말아라.
슛! 오, 뭐야?
뭐야, 뭔 상황이야, 이건.
시작하자마자. 헤헤. 세레머니 브레이크.
아스날 진짜 개 못하네. 씨.
<laughs>
뭘, 뭐야, 이거 좀. 무스타피 뭔 저거야?
뭐야, 반다이크 아니냐, 이거? 오, 반다이크 있네, 아스날에.
버질.
버질 반다이크. 오, 제주스 갑자기 열심히 뛰냐?
키퍼 누구야?
뭐 몰라, 못 봤어. 아, 애들, 수비 애들 상태가.
오, 애들.
네.
패스 상태가, 어, 이상하다.
어, 이 정도면은 내가 개인기로 후루룩?
한 명,
아니, 아니야.
두, 맨날 두, 맨날.
아, 내 이제 문, 문제를 알았어.
뭘.
내가 이제 개선한 모습을 보여줄게.
빨리 보여줘, 그럼.
오, 애들이 되게 열심히 뛰는데, 맨시티?
크로스. 샷도, 샷, 샷도, 나이스, 이 대 영.
엥? 왜, 너 혼자 들어가서 막 휘짓고 다니냐, 거기를.
<laughs> 시선을 분란시키려고.
<laughs> 아, 그런 거구나.
어. 어, 약간 판타스틱 포 느낌 났다. <clears throat> 봐봐, 안에서 혼자 휘저어지니까요.
에반데.
애들이 정신을 못 차리잖아. <laughs>
<laughs> 혼란.
어, 레반도프스키가 오니까 확실히 결정력이 살아나네.
그러네.
저 제주스였으면은 다 놓쳤다 저거.
제주스였으면 또 이상한 데로 막 날라차게 했겠지.
<laughs> 야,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해줄게. 엘레니 정도는? 어휴.
<laughs> 다시, 다시 영 명.
라카제트 저거 한 명.
라카제트는 공격수잖아. 여기부터 시작. 자.
시작하지마, 시작하지마. 내가 알아서 시작할게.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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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laughs> 시작.
네가 네 입으로, 어, 그래. 어,
<laughs>
어.
시작, 시작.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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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 하나.
<laughs> 아니, 아유, 부담되네. <clears throat>
와, 진심 한 명을 못하네.
<laughs> 간다. 진짜 시작이다. 에이씨. 또 뭐, 뭐, 뭘 잘못했는데, 이번에. 경고도 안 줄 거면서, 자식이. 아유, 죄송합니다.
어, 저 심, 심판은, 심판의 권위에 대한 도전 아닙니까, 이거?
<laughs> 죄송합니다.
이게 심각한 문제인데, 저거는? 굉장히.
손 맞은 건가?
모르겠다.
수비 안 해. 뭔데, 이번 데는 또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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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페널티킥인데 또? 뭐, 뭐지?
뭐, 뭐가 문제가 있으니까 페널티킥이겠지. 또 스톤스야?
스톤스.
현실 반영 오지네.
안에서? 아이고.
왜 손 맞았다 이건가?
그 팔 맞았다 그건가, 그건가 본데? 다시 보자. 어잉?
엥? <laughs> 엥?
괜찮아. 에데르손이 위로 뛰어서 막을 거야. 왼쪽으로.
에이.
보지마, 보지마. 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시작.
화이팅. 자, 자, 시작.
한 명, 어, <laughs> 한 명, 야, 한 명은 인정?
오, 한 명, 와.
<laughs> 한 명, 한 명.
와.
<laughs> 한 명.
Get excited about it, and I am as well.
두 명. 한 명. 라스트 한 명. 다 나와. 아이. <laughs> 이거 애매한.
애매, 애매한데, 이건 좀.
이거 좀 아다리인데? 이거 좀 아다리인데?
어, 좀 애매한데. 아니, 내가 원하는 그게 무슨 느낌인지 모르겠어?
알아, 알아.
메시, 메시 스페셜 못 봤어, 너?
알아, 알아.
어? 막 그냥 막 혼자서 그냥 우다, 우다닥, 우다다닥, 우다닥 하면서 그냥 쇼쇼쇼.
호도독 호도독 하면은 후다다닥 제껴지는 거. 보여줄게. 봐봐. 하, 아니, 아직, 아직, 아직.
제발 조용히 하고 그냥, 그냥 해. 해봐, 해봐. 그냥 내가 속으로 셀게. 조용히 해. 자, 아, 아, 그만, 그만하자. 이거 언제까지 할 거니, 이거?
추하다, 진짜.
추하다, 진짜, 축지야.
봤지? 이런 거 말한 거지. 반다이크 덤벼라. 히읗. 어?
아깝네요.
음, 아까 턴 딱 봤지? 음, 저런 거 원한 거 아니야?
그건 인정. 맞아. 그런 거를 이제 다섯 명 연속으로 막.
<laughs> 이게 사람이 아무리 해도 안 되는 게 있어.
왜 그런 걸 노력으로 극복할 수 있다고. 노력을 하란 말이야. 노력을.
어, 없어, 없어.
노력을 하란 말이야.
없어, 없어.
음, 요즘 젊은 것들은 말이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그래서 요즘 것들은 안 돼.
너는 내가 제낀다, 너는. 너는 내가 이렇게 제낀다. 에이, 반칙까지 써야겠냐. 에이.
반, 반칙은 인정해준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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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방금 되게 추했다. 야, 봤지?
애매, 애매.
봤지?
오, 오, 인정, 인정, 인정.
아, 이거 왜, 왜, 왜 저렇게 접어? 왜 저렇게 접은 거야?
<laughs> 오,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인정. 빨리, 빨리, 빨리. 아, 무리했죠?
<laughs>
무리했죠? <laughs> 아, 좋았는데.
까비. 이렇게 발전해 나가는 거지. 아이, 이겨, 이겨, 이긴 거지?
그치. 이겼는데, 네가 잘 했지.
야, 한번 수, 수, 수치를 보자, 수치를.
칠 점 일.
야, 키 드리블 세 개나 했잖아. 응?
키드리블 세 개에서 다 날렸잖아. <laughs>
<laughs> 그래, 키 드리블만 했다, 야.